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늘은 시장 근처 한적한 골목에 동네 단골들을 상대로 조용히 영업 중인 가성비와 정이 넘치는 숨어있는 국밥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현재 한우가 들어간 소머리 국밥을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에 먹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집은 8,000원이면 충분합니다. 가게 이름대로 소머리 국밥이 메인인 집이지만 소머리 국밥 외에 단돈 5,000원으로 든든하게 한 끼 때울 수 있는 히든 국밥 메뉴도 있었으니 국밥에 비친 국밥충 그린바틀이 이런 착한 국밥집을 이제서야 소개해드리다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단돈 2,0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계란 후라이 3개는 그야말로 감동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최초로 공개되는 진정한 숨은 국밥 맛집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소개할 곳, 인천 가정동에 위치한 한우소머리국밥입니다. 가게 이름이 정말 정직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누가 봐도 소머리 국밥집입니다. 검색할 때 그냥 한우 소머리 국밥이라고 검색하면 찾기 어려울 거고요. 가정동 한우 소머리 국밥이라고 검색해야 바로 나옵니다. 가정중앙시장역에서 100m도 안 되는 초초 역세권인데 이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우회전한 뒤 좀만 가다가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당나라가 보입니다. 당나라 바로 오른쪽 일방통행길 골목입니다. 이 길로 쭉 직진하면 참사랑병원이 있는데 여담으로 제가 초등학교 때 이 자리에 있던 세브란스 병원에서 맹장을 뗐습니다. 아무도 안 물어봤다는 사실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가게 앞에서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정서진 중앙시장 옆구리가 보입니다. 자, 그럼 가정동 한우 소머리국밥의 매력은 무엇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정말 아담합니다. 4인용 테이블 딱 4개 있습니다. 친절한 여사장님께서 혼자 운영 중이셨는데 모든 걸 혼자 하시다 보니 테이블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메인 메뉴는 당연히 한우 소머리국밥이고 가격은 8,000원으로 요즘 물가의 순댓국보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소머리국밥 외에 다른 메뉴들도 있는데 부추전 플러스 술 한 병 메뉴도 좋아 보이고 특히 단돈 5,000원짜리 국밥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일단 소머리국밥부터 먹어봐야 할 텐데 특의 가격이 다른데 보통 가격보다 싸기 때문에 저는 남자답게 특으로 주문했습니다. 육수는 소뼈와 잡뼈 등을 사용해 매장에서 계속 끓인다고 합니다.
한두 개.
이게 1인분량이에요?
이런 데다 놓고
국밥의 고기는 항상 계량을 한다고 하는데 보통의 경우 120에서 130g, 특은 200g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반찬이 나왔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기본이고?
이렇게 나가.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많이 나갈 때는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거죠.
아, 네. 네네네.
원래는 이렇게 김치 3가지와 양파, 고추, 고기 소스, 장아찌 정도가 나오는데 가끔 상황에 따라 깻잎이나 추가 반찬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하니 일단 깻잎과 이 배추김치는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머리 국밥을 주문하면 소면이 기본으로 나옵니다. 오늘의 김치 3종은 총각김치, 갓김치, 겉절이인데 이 세 가지는 사장님이 직접 담그신다고 합니다. 셋 다 맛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총각김치가 가장 맛있었고 갓김치도 특유의 알싸하고 시원한 맛이 좋았습니다. 겉절이도 무난했습니다. 일단 김치에다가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는데요. 귀여운 flex 잔이 있어서 오늘 flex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특이죠?
네, 조심하세요.
네.
뜨거우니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밥 맞춰서 드세요.
네. 앞서 보셨듯이 대파와 팽이버섯이 들어갔고 나머지는 고기입니다. 일단 뚝배기가 식기 전에 국물부터 한입 먹어봤는데 간이 거의 안 되어 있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야 합니다. 간을 맞추고 나니 제가 아는 그 끈적한 소머리국밥이 되었습니다. 한우 머릿고기의 녹진한 맛이 녹아든 전형적인 맛의 소머리국밥입니다. 이게 특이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뚝배기가 보통의 순댓국 뚝배기보다 큰 편인데 그래서 국물이 많다 보니 고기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가늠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접시에 다 덜어봤습니다. 덜고 나니 이만큼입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200g 정도 되는 양이고 단돈 10,000원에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인 것 같습니다. 밥을 말기 전에 소면부터 넣었습니다. 가격도 싼데 소면까지 기본으로 제공되니 더욱 가성비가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기랑 같이 한입 하면 벌써부터 든든합니다. 고기는 한우라서 역시 맛있고 비계 부분은 정말 쫀득합니다. 소스에 찍어 먹을 때가 가장 맛있습니다. 먹으면서 사장님께 왜 싸게 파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 여쭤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동네 장사고 어르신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그 어르신들에게 저렴하게 제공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고 하셨고요. 두 번째 이유가 재밌습니다. 사장님 본인이 먹어봐도 그렇게까지 맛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2,000원, 15,000원 하는 유명한 소머리국밥 맛집들과 비교하면 본인의 음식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맛집 유튜브를 하면서 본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95% 이상 자신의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소탈하고 겸손한 사장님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의 훌륭한 인품이 느껴집니다. 어쨌든 제가 먹어본 결과 절대로 사장님이 생각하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솔직히 인천 1등이다 라고 말할 정도의 눈알이 뒤집힐 만한 국밥은 아니지만 충분히 무난하게 맛있는, 누군가 이 국밥의 맛에 대해 물어본다면 꽤 괜찮은 맛이다 라고 말할 정도의 소머리 국밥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단돈 5,000원짜리 국밥이 있다는 점인데요. 배는 불렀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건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팽이버섯 데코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단돈 5,000원이기 때문에 비록 고기는 없지만 우거지는 풍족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머리 국밥과는 달리 고춧가루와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칼칼해 보이는데 별 기대를 안 했지만 국물 너무 좋았습니다. 우거지의 시원한 맛과 청양고추의 칼칼한 맛이 어우러져 생각보다 묵직한 맛을 내는데 5,000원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호사입니다. 개인적인 입맛이지만 국물 맛만 놓고 보면 저는 소머리 국밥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제가 워낙에 얼큰충이다 보니 얼큰 칼칼한 이 우거지 국밥이 더 입에 맞았던 것 같습니다. 비록 주 재료는 우거지뿐이지만 웬만한 10,000원짜리 국밥 부럽지 않은 맛입니다. 저는 오늘 소머리 국밥에 소주까지 먹었지만 만약에 이거 하나만 먹고 5,000원 내고 간다고 생각하면 사장님께 미안한 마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온 계란 후라이. 처음엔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 3개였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주방이 아닌 가게 앞쪽에 있는 불판에서 만들어 주십니다.
먹으면 좀 넘어가는데 그래서 좀 깐깐하게.
반숙으로 부탁드렸고 아주 적절하게 잘 익혀주셨습니다. 하나는 그냥 먹고 하나는 우거지 국밥에 넣어 먹고 나머지 하나는 또 그냥 먹었는데 배가 찢어질 것 같습니다. 2,000원에 계란 후라이 3개, 요즘 계란값도 만만치 않은데 이 또한 너무 감사한 가성비 메뉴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배 터지는 하루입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순댓국 10,000원 시대에 정말 사장님의 푸근한 인심을 느낄 수 있었고 우리 국밥충 형님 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지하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